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동반자 확률킹입니다. 오늘 예측 분석해드릴 경기는요, 6월 15일 18시 30분에 펼쳐지는 KBO리그 한국 프로야구 경기 예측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확률이 가장 높은 픽을 말씀드리고 한 두 경기만 골라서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이제 한화 이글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최근 5경기 한화는 3승 2패, 롯데는 2승 3패 달리고 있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는 한화에는 페냐 선수 나왔습니다. 4승 4패, 방어율 3.36 달리고 있고요. 롯데에는 나균안 선수 나왔습니다. 6승 1패, 방어율 2.43. 선발 투수의 무게감만 보면 나균안 선수 쪽이 조금 더 좋습니다만 페냐 선수도 로테이션 돌아주면서 좋은 구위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팀 뜨거운 타자로는 한화에는 김태연 선수 지금 6개 안타 1개 홈런 때려주고 최근 5경기에서, 그리고 롯데는 전준우 선수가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8개의 안타 1개 홈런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이 두 팀 분석을 해보자면 지금 페이스만 보면은 이제 양팀 뭐 엄청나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 롯데가 조금 더 하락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만은 오늘은 나균안 선수가 조금 더 페냐 선수보다는 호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롯데승 언더 예측드립니다. 언더의 롯데승 예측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양팀 최근 5경기 기아는 2승 3패, 키움은 4승 1패 달리고 있습니다. 키움은 지금 반등을 하고 상당히 상승세 곡선을 긋고 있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1점차 패배를 당하면서 좋지 못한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패, 3연패 계속 당하고 있고요. 양팀 선발 투수는 지금 기아에는 메디나 선수 나왔습니다. 2승 6패 방어율 5.64. 그리고 키움에는 정찬헌 선수 나왔습니다. 1승 3패 방어율 3.49. 양팀 선발 투수의 퀄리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표는 정찬헌 선수가 좋긴 합니다만은 정찬헌 선수의 방어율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느낌. 그러면서도 이제 안정세를 조금 타기는 했는데, 메디나 선수는 기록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만은 구위가 괜찮기 때문에 오늘 또 어떤 경기 펼쳐줄지 예측이 아직은 확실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양팀 뜨거운 타자 지금 기아에는 최원준 선수가 지금 상무에서 전역을 하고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4개의 안타 지금 전역하자마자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키움엔 김동원 선수 요즘에 잘 해주고 있습니다. 양팀 분석을 해보자면 이제 오늘은 기아가 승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봅니다. 정찬헌 선수가 잘 해주고는 있습니다. 구위가 워낙 그 스피드가 안 나오고 있고, 그래서 많은 이닝을 소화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오버의 기아승 예측드리겠습니다. 오버의 기아승 예측드립니다. 다음 경기로는 KT 위즈와 SSG 랜더스의 경기입니다. 최근 5경기 KT 2승 3패, SSG 1승 4패. 두 팀 다 페이스가 좋지 못합니다만 SSG는 지금 확 꺾여서 지금 하락세를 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교롭게도 김광현 선수 그 국가대표 사건 이후로 SSG가 완전히 지금 하락세를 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양팀 선발 투수는 KT는 고영표 선수 나왔습니다. 4승 3패 방어율 3.29 달리고 있고요. 예, SSG는 오원석 선수 나왔습니다. 4승 3패 방어율 3.88. 예, 그 양팀 선발 투수 퀄리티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만은 예, 고영표 선수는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고 오원석 선수는 조금씩 하락세를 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양팀 뜨거운 타자 KT는 알포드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3할이 넘는 타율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5경기 6개 안타 1개 홈런 기록하고 있고 SSG는 에레디아 선수 맹타 휘둘러주고 있습니다. 예, 9안타 1홈런 최근 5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뜨겁습니다. 예, 양팀 그래서 지금 예측을 해보면 KT승 오버 예측드립니다. KT승 오버. 지금 SSG 상당히 분위기가 좋지 못합니다. 어제도 KT에게 상당히 많은 득점을 허용하고 예, 오버 경기를 만들어냈죠. 그래서 KT승 오버 오늘도 예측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는 두산과 NC 경기입니다. 지금 최근 5경기 두산은 2승 3패, 예, NC는 4승 1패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NC의 페이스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리그 3위까지 올라갔고요. 예, 두산은 상승세를 그리지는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는 지금 최원준 선수 두산에 나왔습니다. 예, 1승 5패 방어율 4.89. 최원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아주면서 예, 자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좋은 지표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NC에는 신민혁 선수 나왔습니다. 3승 2패 방어율 5.20. 예, 방어율이 좀 높죠. 신민혁 선수도 지금 로테이션을 예, 꾸준히 돌아주면서 잘 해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예, 아주 좋은 기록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팀 뜨거운 타자 두산에는 강승호 선수 5개 안타 2개 홈런 최근에 맹타 휘둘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NC에는 도태훈 선수가 예, 5개 안타 쳐주면서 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팀 분석을 해보면 오버의 NC승 예측드립니다. 오버의 NC승. 아무래도 예, NC가 흐름을 탔기 때문에 양팀 투수가 퀄리티가 비슷하다고 봤을 때는 NC 승이 예측됩니다. 예, 마지막 경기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LG 트윈스의 경기. 예, 최근 5경기에서 지금 LG는 3승 2패, 삼성은 2승 3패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LG는 상승세, 삼성은 하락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G는 좋지 않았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는 삼성에는 황동재 선수 나왔습니다. 0승 1패 방어율 6.35 좋지 못한 느낌. 그리고 이제 이닝 수가 많지 않습니다. 6이닝이 아직 안 됩니다. 이 기록상에서요. 그리고 LG는 임찬규 선수 나왔습니다. 5승 1패 방어율 2.89. 임찬규 선수는 굉장히 좋은 페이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원래 전반기 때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좋은 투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팀 뜨거운 타자는 이제 삼성에는 김지찬 선수 나왔습니다. 8개의 안타 쳐주고 있고요. LG에는 오지환 선수 5개의 안타 최근 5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팀 분석을 해보면 오늘은 LG의 승리가 예측됩니다. LG 승 언더 예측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상 선발진이 좀 붕괴돼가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좀 안타까운데 예, 그래서 삼성은 반등을 하기 조금 쉽지 않다. 그래서 LG 승 언더 예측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예측을 드려보면은 한화 롯데 경기는 언더 예측 드리고요. 기아와 키움의 경기는 오늘은 기아승, 오랜만에 기아승, 그리고 KT와 SSG의 경기 오버 예측 드리고 두산과 NC의 경기는 NC승, 삼성과 LG의 경기는 LG승 이렇게 예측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경기만 픽을 해서 한번 가본다고 생각하면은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저라면은 NC승, LG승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1점 차 승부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이게 1.5 핸승 같은 거는 확률이 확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액으로 두 경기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동반자 확률킹이고요. 날씨가 지금 흐린데 오후에는 갠다고 하니까 경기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확률킹이었습니다.